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좀 예수 믿는 사람답게 그런 빛이 나고 향기가 나고, 아, 저 사람은 예수 믿기 때문에 저렇게 행동할 수 있고 저렇게 말할 수 있구나. 정말 요즘 참 보기 드문 사람이야. 그런 고백을 듣고 내 삶이 전도지가 되어지고 내 말이 전도지가 되어지고 내 삶을 통해서 그냥 아, 나도 예수 믿어볼까? 이런 도전을 줄 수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만 됩니다. 그냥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세상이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도 다 똑같아. 아니, 오히려 세상보다 더 못한 것 같아. 우리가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사는 것은 주님께 너무 죄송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요즘은 제가 보면 세상보다 교회가 더 못하다고 느낄 때도 참 많아요. 그러니까 세상은 잘못하면 그 잘못된 것들을 드러내놓고 누가 공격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런 것들 때문에 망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교회는 특별히 목회자는 그런 게 없어요. 잘못해도 누가 잘못했다고 말해주는 사람도 없고 회개도 안 하고, 세상이 뭐 좋게 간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서라도 좀 좋은 방향으로 가려고 막 서로 막 그런 게 있는데, 교회는 너무 구태연하게 그렇게 쭉 가요. 진리는 바뀌면 안 되지만 그래도 좀 어떤 면에서는 교회가 좀 변화돼야 되고 바뀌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가요. 원래부터 그게 좋은 게 아니었는데 그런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못됐고 악착 같고 깍쟁이 같고 막 그런 모습들이 세상에 정말 많잖아요. 너무 많잖아요. 만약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이 땅에 살아갔다면 교회는 안 나와도 자기는 안 가도 애들은 다 교회 보낼걸요. 자기는 교회 안 가도 부인들은 다 교회 보낼걸요. 왜 교회가 더 은혜 받고 마음에 성령의 열매가 맺히면 하나님의 사랑을 누려서 그 사랑을 갖고 가족들을 대하고 그 사랑을 갖고 이웃을 대할 텐데, 누구와도 화평할 수 있고 누구와도 손잡을 수 있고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고, 그렇다면 이 세상에 진짜 찾아보기 어려운 사람이잖아요. 요즘은 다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막 그런 세상 속에서 이타적으로 삶을 살고 남을 위해서 배려하고 헌신하고 이런 삶을 살면 정말 깜깜한 밤에 불 하나 딱 켜져 있는 것처럼, 비록 내 빛이 환하지 않는 반딧불 같을지라도 깜깜한 밤에 그냥 그 꽁무니에다가 그 빛 살짝 나는 게 지나만 가도 와, 뭐가 지나갔는데라고 느껴지듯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면 삶 속에서 얼마나 많은 향기와 빛이 나겠습니까? 근데 똑같잖아요. 그게 참 문제예요. 목사들끼리 모여도 성령의 열매가 없으면 그냥 일반 분들 만난 거랑 별반 다른 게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데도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지 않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신 거예요. 그분이 계셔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성령님은 진짜 능력이시거든요. 뭐 방언하는 능력, 치료하는 능력, 그런 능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열매로서의 능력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의 계신 것이 성품으로, 행동으로 나타나지는 거예요. 왜 이 성령의 9가지 능력이라고 말씀하지 않고 열매라고 말했냐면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성령의 9가지 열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 성령님이 저 안에 계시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마치 열매라는 것이 뿌리에서부터 쭉 엑기스가 다 모여져서 금방 맺어지지 않잖아요. 오랜 시간들을 거쳐서 비도 맞고 따가운 햇볕도 쬐고 바람도 쐬고 수없이 많은 환경들을 통해서 열매가 조금씩 조금씩 커져서 비로소 열매로서의 구실을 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열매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맺혀지는 거거든요.
열매는 모두가 누리는 거예요. 오늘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내가 그걸 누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열매의 향기를 맡고 열매의 맛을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는 첫째로는 내가 좋고 그 다음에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렸잖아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 옆에 있는 사람. 근데 사실은 은혜 받은 사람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행복한 사람은 은혜를 받고 있는 사람이죠. 이 두 가지가 같이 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성령님을 통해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늘 이제 오래 참음 이런 열매를 맺으니까 내가 얼마나 좋겠어요. 오래 참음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래 참음의 원어의 뜻이 내 마음까지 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래서 이 오래 참음은요, 두 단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 내 마음에 오는 것과 시간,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오래 참음이 됐거든요. 어떤 화가 나에게 이렇게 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나한테 오래 걸리니까 예, 내가 그 오래 참음을 감당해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내 안에 있으면 일단 내가 얼마나 좋겠어요. 거기다가 내가 오래 참아. 그럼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또 얼마나 좋겠냐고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데 하나도 열매를 맺지 못해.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도끼가 이미 남이 뿌리에 열매를 맺지 않는 것마다 찍어서 불에 태우겠다. 뭘 우리는 뭐 지옥 보내겠다 그런 의미의 말씀이 아니라 농사를 지을 때 그렇게 한단 말이죠. 열매 맺지 않으면 밭만 차지하고 그 땅에 있는 영양분들만 빼들어 가니까 다른 나무 열매 맺는 걸 방해하니까 농부는 그걸 찍어서 불에 태워버려요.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이런 열매를 통해서 예수 믿는 맛을 내가 느끼게 하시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와, 나는 예수 믿는 사람하고 같이 살아. 우리 직장에는 예수 믿는 사람이 있어. 이런 좀 맛을 좀 같이 공유하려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 첫째, 나도 못 누려. 하나님의 사랑? 아유, 살기 바쁜데. 희락? 그런 게 어디서 늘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화평? 아유, 만나는 사람들은 싸우고 내 마음에 안 들면 나랑 요만큼 다르면 다른 만큼 그냥 화내고 다른 만큼 비뚤어지고. 오래 참는 게 어디 있어요. 저는 이렇게 지금까지 성령의 열매하면서 제일 걸리는 게 이 오래 참음. 특별히 집에서. 여러분, 어려운 사람한테 오래 참는 건 오래 참는 거 아니에요. 겁먹은 거지. 그건 참는 거 아니에요. 무서우니까 내가 그냥, 예. 진짜 오래 참는 건 제가 누구한테 오래 참아야 되냐면 지혁이한테 오래 참아요. 근데 그거 힘들어. 그냥 정신 없어요, 제가. 성령님, 그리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면서 성령님, 내 안에 오래 참음의 은혜를, 열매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와, 잘 안 돼요. 요즘 조금씩 조금씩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저 어렵더라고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도 하나님, 진짜 만만한 사람에게, 내 아랫사람에게, 내가 얼마든지 하대할 수 있는 사람에게 내가 오래 참을 수 있나? 잘 모르는 사람에게 내가 오래 참을 수 있나? 좀 된 이야기인데요. 이경희 권사님을 제가 주일에 모셔다 드리잖아요. 제 아내랑 저랑 이경희 권사님 모시다 드리다가 가다가 우리 좀 군것질 좀 하고 갈까요? 차를 세웠어. 권사님이 내리면서 제가 차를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옆에 차가 차 댈 데가 너무 없어서 차를 댔는데 옆에 차가 있었는데 문을 열면서 살짝 문콕을 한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별게 없어. 대수롭지 않고 뒤에 차 뒤에 이렇게 레이였었는데 제가 차도 레이인가? 아닌가? 잘 모르겠다. 아무튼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이제 권사님하고 이제 막 내는데 근데 차주가 딱 내리더니만 막 크게 뭐 꽝 부딪힌 것처럼. 그래서 제가 너무 마음에 이게 잘못은 제가 한 건 맞지만 너무 세게 나오니까 제가 좀 화가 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뭐 보험사를 부르라는데 보험을 하실래요? 막 이러니까 더 제가 화가 나는 거예요. 아니 이거 나도 뭐 문콕 많이 당하는데 너무 제가 화가 나서 현금으로 드리겠다. 그때 30만 와 갖고 막 보냈어. 그때까지 제가 너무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이제 그분하고 얘기하다 제가 조금씩 정신을 차리는 거죠. 아, 내가 목사지? 아, 그래, 그냥 무조건 잘못했다고 그러고 다 해달라는 대로 해줘야지. 이제 그런 마음을 먹고 이렇게 해서 이제 했어. 근데 그 앞에 때 제가 좀 화가 난 게 그분도 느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도 더 세게 나온 거예요.
30만 원 보냈어요. 뒷얘기가 되게 재밌어요, 여러분. 전화가 왔어. 혹시 목사님이세요? <laughs> 제가 제 이름으로 돈을 보냈을 거 아니에요. 돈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혹시 목사님이세요? 그러니까 갑자기 확 뜨끔한 거야. 어떻게 알지 나를 목사로? 제가 뭐 욕을 하거나 막 화를 내진 않았지만 딱 봐도 그냥 확 올라온 게 느껴지는, 이 사람 딱 내릴 때 눈빛부터가 아니 살짝 이렇게 뭉콕했는데 야, 저 정도로 저렇게 화난 표정으로 내려야 되나? 저도 이렇게 못 참은 거죠. 이렇게 뭐 아무것도 안 했지만 여러분들 제 인상이 좀 험하잖아요. 네. 웃지 않으면 이게 힘든 얼굴이에요, 제가. 그러니까 이분도 느낀 거지. 그러니까 이제 막 더 세게 나온 거야. 보험 안 하고 뭐 보험으로 하세요. 그래서 제가 아, 현금 드릴게요. 근데 어떻게 저를 아세요? 제가 이제 갑자기 급 공손해지는 거예요. 거기도 공손해지고. 아, 목사님 제가 유튜브 많이 봤습니다. 아, 그러면서 돈 다시 보냈어요. <laughs> 아니요, 내가 다시. 아, 그래서 자기 뭐 동생도 목사고 뭐. 이제, 아, 조심해야 되겠다, 이제. 이게, 그래서 뭐 많이 봤대요. 유튜브로도 보고 뭐로 봤다고 그래서 자기도 죄송하다. 근데 저는 너무 창피한 거예요. 아, 그래서 더 조심해야 되겠다. 이제는, 김창완 사님이 아주 그냥 30만 원 벌게 해주셨어, 저는. 아, 근데 정말 창피한 거예요. 돈을 받은 거 이런 거 떠나서, 와, 이게 진짜 화를, 이렇게, 저가 제 아내도 옆에 큰 소리 치지 않았어요, 제가. 뭐, 큰 소리 칠 것도 아닌데 내가 잘못했으니까. 근데 그냥 표정만 좀 굳고 화를 냈는데, 아, 근데 너무 창피하고 막. 그래서 그거 갖고 한 3일 기도했던 것 같아요, 새벽마다. 이게 오래 참는다는 거, 이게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모르는 사람한테. 운전하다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운전하다가 제가 빵 그러 딱 쳐다보니까 신용이야. 화내겠어요? 아유, 좋은 하루 되세요. 그럴 거 아니야. 근데 딱 모르는 사람이야. 거기다가 나보다 힘도 약해 보여. 차도 별로 안 좋아. 그럼 막 그럴 수 있죠. 여러분들은 안 그렇다 치더라도. 오래 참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세상은 참는 사람이 없잖아요. 누가 참아요? 아무도 안 참아요. 이럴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한 박자씩 그러니까 이게 천천히 내 마음에 오도록 하는 이 오래 참음의 열매. 틀림없이 나에게 어떤 것이 가해졌을 때 화가 나에게 오는데 이게 슬로우 비디오로 오는 거예요. 주먹을요, 권투 선수들 운동하는 선수들 주먹이 빨라요. 그래서 못 피하고 맞는 건데, 주먹을 만약에 너야 너 때릴 거야 이렇게 가면 아무도 안 맞을 거 아니에요. 근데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이 그런 의미라고요. 나에게 어떤 타격이 오는데 화라는 타격이 오기도 하고 미움이라는 타격이 오기도 하고 수없이 많은 감정의 타격이 나에게 오는데 이게 쑥 오면 내가 딱 맞는 순간 그 감정이 그대로 내게 표출되어지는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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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거야. 그럼 내가 보잖아요. 그러면 지금 내가 여기서 지금 화가 내 마음에 막 오고 있네? 막 음란한 마음이 오고 있네? 아니면 뭐 이런 게 막 오네? 걱정이 오네? 이렇게 눈에 보이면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수 있거든요. 기도도 할 수 있고 주님께 은혜를 구할 수도 있고. 근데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이 우리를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이 오래 참음의 열매가 있어야 우리가 은혜를 쏟지 않고 은혜를 간직하고 오래 갈 수 있어요. 우리 그런 경험 많이 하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설교할 때 제가 늘 설교는 전 저한테 하거든요. 제가 저에게 하는 설교는 제가 주일 낮 설교 같은 경우는 수십 번 생각하고 내 마음에 묵상하고 적용한 말씀이고요. 수요 예배도 마찬가지고 금요기도에도 마찬가지고 설교한 말씀을 계속 묵상해요. 근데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쏟는단 말이에요. 특별히 주일날 설교하고 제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아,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근데 금방 쏟아요. 그럴 때가 참 많아요. 근데 우리가 이 오래 참음의 열매가 맺어지면 은혜를 계속 간직하고 갈 수 있어요. 운동회 때 바구니에다가 물 담고 뛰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물을 얼마나 많이 간직했느냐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빠른 것보다 물을 더 잘 간직하고 오는 것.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일을 뭐 많이 하고 주여 내가 뭐 하겠습니다. 내가 뭐 하겠습니다. 내가 막 목사로서 내가 뭘 막 하고 이런 것보다 사실은 주님께 더 기쁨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들을 내 마음속에 잘 간직하고 사는 거랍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수준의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은혜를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뭐 목사가 설교를 잘하는 걸 떠나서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들이 아멘 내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아멘이 됐다는 얘기는 내가 은혜가 됐다는 얘기. 아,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야지. 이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은혜의 말씀을 내 마음에 잘 간직하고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 우리의 심령이 얼마나 풍족하고 정말 윤기가 나겠냐고요. 근데 우리가 이 오래 참음이 안 되니까 어제는 여기에 꽃이 폈었는데 아침이 되니까, 아니 아침이 뭐야, 한 시간도 안 돼서 내 마음밭이 진짜 무슨 뭐 태풍이 지나간 것처럼 그렇게 돼버리니까 너무 안타깝잖아요. 주로 또 은혜는 혼자 있을 때 받아요. 예배 드릴 때 은혜 받아 가만히 앉아도 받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헷갈리는 게 뭐냐 하면, 야, 저 사람이 목사가 설교할 때 되게 은혜가 있는 것 같은데 왜 조금만 지나면 은혜가 없지? 둘 다 맞아요. 이 사람이 설교할 때, 제가 설교할 때 은혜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은혜가 있었어, 제가. 왜냐하면 정말 감격하고 설교하거든. 하나님께서 날 막 쓰시는 게 막 느껴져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오래 참음의 열매를 내가 먹지 못하니까 쏟아버리니까, 쏟을 때 누구 앞에 쏟아요? 사람 앞에 쏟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땐 저거 다 거짓말이야, 쇼야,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물론 어떤 사람은 진짜 쇼를 하는 사람도 있죠. 근데 주로 우리는 예배 드릴 때 모습이 쇼가 아니잖아요. 어? 막 찬송하면서 막 눈물 흘리고, 우리가 쇼 안 하잖아요. 우리가. 제가 무슨 쇼 하겠습니까? 막 울며 설교하고, 아, 주여, 쇼 아니에요. 진짜 그래요, 제가. 근데 이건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렇게 감동을 하니까. 근데 주로 쏟을 때 누구 앞에 쏟아요? 사람 앞에 쏟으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 야, 뭐가 진짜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둘 다 진짜예요. 근데 우리가 조금 더 사람들에게도 내가 예수 믿는 사람답게 내가 받은 바 은혜를 나만 누리는 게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좀 그 은혜를 나누고 이웃들에게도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는 이 오래 참음의 열매가 반드시 있어야만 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거 자꾸 기도하고 성령님 저에게 성령님을 통하여서 이 오래 참음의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히브리서 12장 말씀에 보면 우리 신기령 장로님이 기도할 때 제일 많이 쓰는 문구거든요. 저 참 그 내용, 저도 그 말씀 되게 좋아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근데 그 예수가 어떤 예수냐 하면 말도 더럽게 안 듣고 교만하고 그런 사람들을 오래 참으신 예수를 바라보자. 제자들을 끝까지 참아주신 예수를 바라보자. 나 같은 것을 계속 기다려주시는 예수를 바라보자는 거예요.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너희도 좀 내 말 잘 안 듣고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자꾸 화내고 막 포기하고, 내가 그렇게 믿고 기도했는데 응답 안 된다고 포기하고, 내가 이런 걸 하나님께 간절 안 된다고 막 화내고, 그러지 마라. 예수를 좀 바라봐. 주님이 이 땅에 계시면서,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서 그분이 이루신 것은요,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은 것밖에 없어요. 물론 그것 하기 위해서 오셨지만, 성령님이 이 땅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비로소 제자들이 제자다워지잖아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했던 모든 말씀들이 예수님이 하늘 아래 가시고 난, 이 땅에 계시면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 하늘 아래 가시고 난 다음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이 땅에 계시면서 계속 뭐 하셨어요? 오래 기다려주신 거. 이거밖에 하신 게 없어요. 당신이 해야 될 일은 다 하셨지만 사람들에게 원하셨던 것들은 그럼 그분이 이 땅에서 기다려만 주셨어요. 기다려만. 그게 히브리서 12장 말씀이에요. 믿음은 뭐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니들이 믿었지만 아직 약속을 못 받았어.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어. 그렇지만 우린 뭐 해야 돼요? 끝까지 기다려야 돼. 끝까지 참아야 돼. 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주님이 이 땅에 계속 참으신 거예요. 왜? 하나님이 다 하실 거니까. 베드로 세 번 부인했어. 그리고 또 고기 잡으러 갔어. 또 기다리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오래 참는 거예요. 참지 못해서, 목사가 참지 못해서 교회가 시험 들고 깨지는 거 많이 봤어. 목사가 참지 못해서 교회 성도들이 상처받고 그런 거 너무너무 많잖아요. 저도 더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내 안에 오래 참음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성령님을 통해서 이 오래 참음의 열매가 맺어져서 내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기질과 성품대로 말하고 행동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즉각 즉각 대응하지 않고 은혜로 악한 것들은 좀 이기고 물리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으로, 가는 말이 오와야 오는 말도 곱고, 뭐 오는 말이 오와야 가는 말도 곱고, 우리 그런 거 하지 말자고요. 세상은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설령 오는 얘기가 나쁜 소리를 할지라도 내 안에 성령님 계시잖아요. 오래 참고 그리고 화평하고 희락하고 사랑으로 그런 것들을 잘 감당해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시대에 없는 사람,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는 사람. 왜? 세상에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없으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가 세상 사람과 예수 믿는 사람 구분되어지는 게 성령이니까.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 사람답게 우리가 살아들여서 세상에는 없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차고 넘치는, 특별히 우리 인애교회에는 차고 넘치는 성령의 열매가 풍성한 성도들이 넘치는 그런 교회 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의 열매를 더 사모하고 기도하시고 내 삶이 성령의 열매로 살아들이는 그런 삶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